예, 공직자 여러분들 다들 수고가 많으십니다. 약간 긴장되죠? 또 무슨 폭탄이 떨어질까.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네, 네, 국무회의를 지켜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텐데, 제가 무슨 숫자를 외웠거나 어, 뭘 모르거나 이런 걸 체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
주로 하는 일은 이제 어, 총균이라
아, 자꾸 딴 얘기를 하시네. 뭐 누가 딴 거 물어봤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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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습니다.
외환 불법 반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냐 이거 묻잖아요.
뭐 세관으로 넘겨.
그 참 말이 기, 기십니다. 가능하냐 안 하냐 묻는데 자꾸 옆으로 새요. 가능해요 안 해요? 어느 정도냐, 후르가다 공항은 대체 어느 정도 사업이 진척되고 있는 거고 전망은 있는 건지, 다른 거 열한 개 중에 이게 한 개니까 열 개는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건지 좀 알고 싶어서 그런 건데 저보다도 아는 게 없는 것 같네요. 써져 있는 거 말고는 아는 게 하나도 없네요, 보니까. 공항공사 사장님이세요?
예, 그렇습니다.
언제 사장 가셨어요?
어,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갔습니다.
이십삼 년 유월. 거기 임기가 얼마예요?
삼 년입니다.
아, 내년까지예요?
예, 그렇습니다.
삼 년씩이나 됐는데 업무 파악을 그렇게 정확하게 못하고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발주는 받는데 거의 열차 제작 역량이 의심스럽다면서요.
그렇죠.
그리고 실제로 저희 한준호 의원이 가보니까 제작도 안 하고 있더라면서요.
예, 현실적으로 중단된 상태고요. 또 여러 가지 의혹들도 또 있습니다.
그래 발주는 왕창, 발주는 받아놓고 제작은 안 하고 발주 받은 그 선급금 가지고 딴 거 저 열심히 본사 짓고 있더라 뭐 그런 거 아니에요.
예, 했다는 의혹 맞습니다.
지금 발주 선급금을 칠십 퍼센트 준다는 게 사실이에요? 복지 정책이라고 하는 거는 공평하게 기회 줘야지. 그중에 좀 표현이 그러긴 하지만 동작 빠르고 소위 약삭 빠르고 또는 정보가 많은 소수만 혜택을 보고 나머지는 혜택을 못 보면 이게 정책입니까? 도박하는 것도 아니고 옳지 않잖아요. 아니 그러면 그 제도를 아예 없애버리든지 싹 숨기고 동작 빠르고 정보 많은 사람만 혜택 보게 하는 게 그게 정의로운 거예요? 기금 운용, 예를 들면 주식이나 뭐 또, 또 채권이든 이거 운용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 운용하는 사람들이 일단은 투명해야 되고, 혹시 이거 가지고 자기 누구처럼 자기 개인적으로 주식 사놓고 그것도 기금에서 사고 이런 짓 하면 안 되잖아요.
예, 그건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.
예.
예.